너 그 안경 쓰면은 약간 90년대 영어 선생님 같아.
어. 내가 원하는 반대?
그래?
뻥이야. 안경 벗어야겠다. <laughs> 그거 같아. 해리포터의 차 선생님 알아?
이거 뭐야?
오늘은 몇 안 되는 구독자의 요청으로 마트의 물가를 알아봅시다. <laughs> 마트의 물가를 알아봅시다. <laughs> 일단 요런 빵, 식빵. 식빵 얼마야? 3.4. 한국 식빵 얼마지?
한국 식빵?
비싸져서 한 5, 6천 원 했던 것 같아.
나는 전혀 모르겠어.
로아 과일 사라 그랬어. 키위도 다 먹었어. 뭐가 더 달아?
몰라.
그린 키위 4.99 키로당. 레드 키위.
응, 아빠가 이거 잘라줄게.
<laughs> 야채 가격. 양배추 반 개는 3.49 정도? 이런 거 하려면은 내가 가격에 한국 물가에 빠삭해야 되는데.
그냥 뉴질랜드 물가는 뉴질랜드 뭐 우유는 얼마고요? 그럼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와, 난 5,000원에 샀는데.
<laughs>
와, 뉴질랜드 겁나 싸네.
고기, 소고기, 스테이크,
이거 우둔살
우둔살 얼마야?
키로에 36.99.
30.
티본 스테이크 키로에 41.9.
싼 건지 모르겠는데 이건?
그거 이제 그 보는 사람들이 판단할 와, 뉴질랜드 겁나 비싸다.
아, 말투 왜 그러냐. 술, 맥주?
찾을수록 이것도 다른 그런 브랜드일걸?
짭 아니야? 내가 먹는 와인은 얘인데 크라임스인데 얘는 진짜 훨씬 싸요.
근데 와인이 진짜 싸긴 해. 어? 힐리빙빙. 얘는 얼마야? 오, 얘 진짜 싸다.
한국에서 얼마인데?
펄리셔 있나요?
펄리셔. 몰라. 야, 얘네 화이트 와인도 만드냐?
응. 아무튼 대체로 12에서 비싸봐야 19?
여기도 진짜 비싼 것들은 40 몇 개, 50 몇 개.
아, 그래? 그런 건 어디에다 꺼내놓지? 어, 이것도. 이거 뭐야? 샴페인인가 봐.
여기 샴페인이.
Right now at Woolworths, you can give your budget a boost and collect 10
스눕독.
샤르도네.
times points on some of your favourite brands.
샤도네.
Simply hit boost and the Everyday Rewards boost the offer and
샤르도네. 근데 진짜 거의 20을 넘는 게 없다.
있는데? 여기 있는데? 있는데? 다 있는데? 20 다 넘는데?
<laughs> 그러네요.
이거 봐, 이렇게 돼 있어, 이런 거는.
아, 비싼 건 이렇게 돼 있네요.
달라.
42, <laughs> 근데 42불짜리가 저거 달려있으면 한국은, 아무튼 술은 여기까지. 아니, 뉴질랜드 맥주 유명한가?
뉴질랜드 맥주가 유명할까?
아니, 뉴질랜드 맥주 맛있다고 막 그러길래. 와, 이거 진짜 싸. 뉴질랜드 라거. 이거는 몇 개, 12개. 330, 12개, 20점. 아무튼, 술 먹기 좋은 나라. 이잼, 베지마이트. 로아 어린이집에서 먹던데?
로아 먹어?
먹었다고 써있던데? 맛있었나요? 맛있었어요? 네.
로아 베지마이트 맛있었어? 베지마이트 또 먹을래? 안 돼, 아빠가 안 먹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요걸 맛있는데. 쿠키타임. 5불. 물.
24개 10.6불.
싼 건가? 24개에 10.6불.
600ml.
이거는 뭘까? 이거 좀 좋아 보이는데?
누가 얘 반지 탔냐?
<laughs> 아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었는데 앞에서 너무 쳐다봐가지고 바로 숨었어, 오빠 뒤에. 프로 유튜버 되기 너무 어렵다.
아직 몰라.
너무 귀여워.
이것도 뉴질랜드 젤리일걸?
뭐야? 이상해. 검정 색깔. 무슨 맛이야? 신맛일 것 같아.
아니야, 신맛 아니고. 와, 이거 봐봐. 뉴질랜드에서 만든 거야. 겁나 맛없어.
이제 곧 이스터여가지고 달걀 모양 초콜릿이 엄청 많이 나와요.
린도에서 달걀.
과자. 감자칩이 맛있는 게 없어, 여기는. 너무 다 짜.
안 짠 거 그때 안 샀었나?
안 짠 건 너무 안 짜. 중간이 없어. 이거 먹을만 했어. 일단 사이다, 스프라이트. 4.79. 다이어트 콜라. 4.79. 다 똑같네, 가격은.
야, 다 사라졌다, 근데.
뭐가 종류가 엄청 많아. 바닐라는 뭐야?
보통 이렇게 할인해. 바닐라만 안 먹어봤어?
바닐라 맛 나?
어.
바닐라도 제로 슈가 있네. 쟤는? 체리야?
라즈베리.
라즈베리. 근데 가격은 다 4.79네? 여기도 귀여운 토끼.
Ideas and options
커피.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뭐라고 읽지?
먹거나.
이거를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헤이즐넛. 11.99. 이런 거 맛있겠다. 피넛 브라우니.
하나.
다나? 이런 거? 아, 근데 나 살 좀 빼야 되는데. 쿠키가 너무 맛있어요.
오레오도 한국에도 막 여러 가지 맛 있어?
어? 그러네? 뉴욕 치즈, 오리지널, 더블 스터프,
카라밀크, 초코라떼, 더블 스터프는 2배.
초콜릿, 초코라떼? 아이씨. 초콜릿. 뭐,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네.
카라밀크.
이거는 뭐지?
캐드버리랑 그거 했네.
아, 살찔 것 같아.
오늘도 프리 젓가락.
뭐해? <laughs> 뭐해, 너? <laughs> 뭐해? 졸렸어?
자고 있었어?
그랬던 것 같아.
더 일찍 자겠구만.
어, 뭐야. 케찹? 이건 스테이크 소스네?
이거 찍어줘. 뉴질랜드 오는 사람 이거 꼭 try 해보라고.
이게 뭔데?
이거 약간 매콤한 케첩. 집에 있어.
그래놓고 뻥이겠지. 안 매콤하겠지.
그냥
피클 토마토 소스.
그 딱 매콤함이 딱 노력 좀 했네?
큐 소스. 좀 귀엽다, 패키지가.
<clears throat>
뭐 살 거 있었는데 이거 찍느라고 기억 하나도 안 나. 계란은 비싸지?
계란은 한국이 얼마인지 몰라.
아니야, 근데 비싸. 한국도 비싸. 계란은 보통 10불 정도네? 양도 적으면서. 왜 이렇게 계란이 비싼 거야? 향기 좋다.
너무 웃겼어.
아, 여기 사람 많아서 또 못 찍겠다. 생리대 가격은 뭐 비슷하네요. 이걸로 사야겠다. 어떤 거 사야 되지?
They're homegrown and of the highest quality.
얘로 사보겠습니다.
They're also perfect for baking Anzac bickies.
얼마인지
Pick up either a 1.3 kilo value pack of Caraway's rolled oats or extra
<laughs>
생각보다
creamy oats and try Chef Josh Emmett's delicious new 2025 twist on the Kiwi fave,
까큐지는 얼만가요? 비싸, 까큐지.
어?
his orange and date Anzac biscuit recipe.
오, 이게 더
Yum! Simply scan the QR code on the floor in the
감기 걸렸을 땐 렘식.
약간 레몬차 같은 약이야. 효과 좋아.
효과 좋아? 약이 들어간 거야? 아니면 그냥
약이야, 약. 근데 레몬 향.
감기 빨리 걸려보고 싶은데?
어떻게 좀 줘?
아니. 휘조아, passion 후르츠, 바닐라빈, 마누카. 이거 맛있었어. 마누카.
식빵 사야 돼?
식빵? 식빵은 가격이 다 4.39 이쯤이네. 종류도 엄청 많아요. 저 아저씨가 이걸 사갔는데? 나도 이걸 사볼까? 어떤 거 사지? 로어카브. 지금 집에 먹는 게 이거니까 이걸로. <laughs> 과식해도 저탄수 못 참지.
이런 거 없지, 한국에?
뭐야?
초코 요거트.
달아?
근데 막 그렇게 막 우와 달진 않아.
좋아, 그거 삑하고 먹자.
술안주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laughs> 삑 빨리 해줘? 단 느낌의 과자를 사고 싶어. 그럼 여기 아닌가 본데? 이거 스낵이 아니잖아, 그거는.
옆에는 다 쪼건데?
쪼꼬로. 이거 빨간 그거지.
빨간 거 맞아.
빨간 치토스.
치토스 원래 다 빨갛지 않아? 아니.
한국에는 저 빨간 건 삑 하고 먹자. 조금만 기다려줘. <laughs> 팀탐 너무 에바고.
Four cheese selection, 360 grams.
너무 단 거 말고.
Or degustable delicious.
이거 먹어야겠다. 이쪽은 감히 손도 대면 안 될 것 같아.
나 이쪽에서 뭐 고른 게 기억이 안 나. 언제였는지 어디.
이제 계산하러 갔나요?
뭐 또 살 거 없잖아.
응.
로아 못 기다린다.
가자.
로아 빨리 삑 하고 줘야 돼.
이 정도면 비교가 다 됐겠지?
충분해.
충분합니다.
로아 삑 삑. 로아 삑 하러 가자.
이건 뭐야? 크림 에그. 이거 하나 사볼까? 이것도 하나 사.
삑 해보자.
했어?
아, 했어.
이거 줘? 얼마가 나올 것인가? 맛있어? 로아 맛있어? <laughs> 짱 많이 나온 거지?
아니?
이게 일주일?
아니, 딱히 막 광고 느낌 아닌데?
그냥 가볍게 산 느낌?
그냥 필요한 거 산 느낌.
그게 장 본 거 아니야?
뭔가 먹을 거를 산 느낌은 아니야.
아, 본격적이진 않았다? 마무리 멘트 부탁드려요.
마무리 멘트? 자, 이제 가격 비교는 알아서 하세요.
<laughs> 한국 물가를 모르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 우리 로아만 신났네? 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요거트를 먹는 아기.
저녁 됐으니까 다시 써봐야지. 입냄새 나게 생겼어, 이거 쓰면.
생긴 것만이 아니지.
해리포터.
트릴로니.
너의 미래가 보여.
검은 개가 보여. 무슨 말?
아, 카메라가 자꾸 오빠 쪽으로, 오빠한테 맞춰져 있나봐.
아바다 케다브라.
<laughs> 진짜 짜증나. 보통 유튜버들은 이렇게 하면 뭐라고 말할까?
뭘?
장을 보고 집으로 갔다고 하는 말을 어떻게 더 유쾌하게 말할 수 있을까?
네.
네.
발랄하게 해줘.
저희는 지금 장을 보고 <laughs> 자기가 너무
장을 보고 집에 가고 있어.
<laughs> 장을 보고 집에 가고 있어요.
약간 이런 거 있어. 어머 어머, 금세 어두워졌네.
<laughs> 어머, 밖에 이렇게 깜깜해지다니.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저런.
밤길 운전은 처음인데 떨려요.
괜찮아요. 저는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고요. 울고 싶어 그냥. 그래도 나오니까 좋다.
3일 만에 출소.
다시 입수.
잠깐 외출.
잠깐 또 3일 동안의 음식을 <laughs> 비축하기 위해서.
7월공 면회.
<laughs> 그럼 안녕. 아, 이게 자꾸 왜 이게 짐벌을 내가 못 쓰는 것 같아. 안녕.
짐벌이라고 해줘.
짐벌 됐니?
맘.
<laughs> 맘무라고 하래잖아.
술 한잔.